다리오 왕 이 년 팔월, 지금 달력으로 말하면 한 십일월경쯤인데 두 달 전에 하나님은 선지자 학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가 포기한 성전을 빨리 다시 지어라 이렇게 말씀을 전하기 시작하고, 두 달 이후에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이제 말씀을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고레스 칙령이 언제라고요? 오백삼십팔 년. 일 차 귀환이 언제라고요? 오백삼십칠 년. 와서 뜨거운 마음으로 성전 기초를 날 때가 언제라고요? 오백삼십육 년. 사마리아 사람을 중심으로 이미 살고 있는 원주민들의 방해로 성전 건축을 못한 기간이 얼마라고요? 십육 년이 지난 오늘 비씨 오백이십 년 십일월경 십육 년 동안 다 낙심하고 있어요. 여러분, 뭐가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이 지치고 상하고 낙심하고 고통스러울 때 뭐 하는지 압니까? 선지자를 보내며 말씀을 보내십니다. 어떤 말씀이 임했을까요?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자, 하나님이 뭐 하셨다고? 심히 진노하셨어요. 그 다음 뭐가 나오죠? 심판 나오면 되죠. 심판. 그런데 삼 절은 심판을 말씀하지 않으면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들의 죄 때문에, 그들의 불순종 때문에, 그들의 악함 때문에 하나님은 심히 진노하셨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심판하지 않으시고 내게로 돌아. 이게 하나님의 본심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자기의 아들을 죽여서라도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의 심히 진노는 하나님이 우리를 심히 사랑한다는 표현이에요. 하나님이 심히 질투하는 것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한다는 표현이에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 사시기를 바랍니다.